어이씨. 총 아끼지 말고, 과감하게. 아, 야! 굴렀잖아, 씨, 바보야. 아, 짱나네. 굴렀잖아, 이씨. 굴렀잖아, 이씨. 잠깐. 무기가 없어서. 이거 커피 그건데? 야, 이속템이 두 개야? 이속 하나에 이속 두 개. 이속템만 두 개야. TV 여기 던져놨잖아. 절벽에 떨굴까봐, 실수로 떨굴까봐 시작하자마자 던져놨어. 이렇게. 이속템이 두 개야. 이속 엄청 빨라짐. 정말, 임마가 진짠데? 임마가 진짜야. 분신하기 전에 진짜 뭔지 딱 보이잖아. TV 어디 갔냐? 야, TV 어디 갔냐? 내가 눈이 노안인가? 문 옆에? 야, 어딨냐, TV? 여기 있다고? 아, 아니잖아, 씨! 아, 미친! 여기 있네? 야, 쥐갈공명이 안 가져갔어, 그래도. 혹시 쥐갈공명이 TV는 안 가져가니? 시작하자마자 던져놓을게. 혹시 내가 구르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실수로. 아, 스팅어는 보스에 써야 되는데 지금 방정리가 너무 빡세가지고 미래 팔고 있음. 야, 차라리 스팅거로 보스를 먼저 가고 보스 잡아서 총 나오면 그걸로 방정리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래, 그 말도 일리가 있다.
야, 여기는 상자방일 것 같은 느낌에. 그지? 초기 왔거든? 야, 이거 훈장이지? 이 훈장이 그거 아니냐, 이거? 저 훈장 좋은 거였던가? 아, 그때 먹었었는데, 저게 뭐였더라? 재장전 속도와 정확도가 상승하며 보스전의 화력이 상승한다. 야, 이건 뭐, 씨, 0점 그냥 쩌는데, 이러면? 0점 쩌는데? 야, 패시브만 보면은 미쳤다리 미쳤다. 산탄총을 써도 그냥 일렬로 나가겠다, 야. 이 정도면은. 아, 총이 없냐. 공포탄 사서 보스 먼저 가자. 안되겠다. 스팅거를 더 다 쓰기 전에 스팅거로 보스를 잡고. 아, priest야, 미친. 아, priest 아니라 얘 뭐냐, 얘가. 아유, 씨. 새로 나온 애지. 아, 잠깐만. 저 튕기는 총알이야. 구석에 있어야 돼, 그냥. 구석에 있으면 튕기는 건 상관없거든. 이씨. 아. 아씨, 패턴 개빡이네. 나 이속이 빨라가지고. 오! 제발 한 대만. 어딨냐, 여기구나. 아, 돌겠네, 진짜. 체력 한 칸 주냐. 체력 단 하나. 아씨! 쓰레기총을 주고 있어.
야, 탄을 사자 그냥 상점에서. 아우, 빡쳐. 근데 뭔 탄을 사냐? 석궁을 사야 되냐? 석궁 사는 것도 웃기잖아, 씨. 제발 총 좋은 것 좀. 이 데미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아! 내가 굴렀지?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안해 안해. 아우, 때려쳐, 씨. 아, 빡쳐. 아이, 쥐갈공명, 씨. 아이, 귀지 같은 새끼. 아, 패시브는 진짜 잘 나왔는데 패시브만 나오고 총이 안 나와가지고 0점은 쩔지 않냐? 야, 3단 석궁이 한 줄로 나가. 야, 석궁 3단이 한 줄로 나가는데 거의? 0점이 쩐다야.
아, 모니터라도 들고 왔으면 그 희망을 가지고 할 텐데 모니터 없으니까 막 의욕이 반감된다 확. 열쇠 없네? 이따가 오자. 장전 속도 빠르다. 그 패시브 모아가지고. 석궁 딜 그지 같네 씨. 아, 장전 필요 없다 선인장은. 야, 천발 다 써 그냥. 어, 천발 다 써 그냥. 넉백도 없어 씨. 죽어라 좀. 일로와 일로와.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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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따가울 거야 임마. 아직도 700발 남았다. 따끔 따끔. 오 젠장. 저기 있었냐? 못 봤다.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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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그지 같네 진짜. 멍멍이 일한다. 야, 멍멍이 처음 일하는 것 같은데 오늘. 아 진짜.
이속 되게 빠르다. 한 방에 잡아야 돼. 살려보내면 안 돼. 안 죽었네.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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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쩔었죠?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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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죽어라 임마. 야, 그냥 석궁 살까? 석궁이나 채울까? 크툰? 그래, 크툰으로. 근데 크툰은 그 탄 소모가 너무 심한데. 어? 아, 다 별로야. 미치겠네. 이 박스 뭔지 아시는 분? 이거 그거 뭐냐, 랜덤 박스 아닌데? 뭐야, 랜덤 박스는 저렇게 안 생겼던 것 같은데? 랜박이야? 야, 이왕 망한 거! 이게 그거냐? 저게 뭐였지? 탄약의 신전? 저게 뭐였지? 어? 이왕 망한 거 운빨 한번 가자. 저 뭐였냐 저거. 저주 3.5. 야. 이 채워봐야 그 총이 그 총이지 뭐 씨. 이거 벽 뒤에서도 된다? 개꿀이죠. 벽 뒤에서 된다는 게 꿀인 부분. 탄소모는 심함. 불사조도 별론데. 어? 헥사건 아님? 됐다. 야, 방정리는 헥사건이다. 방정리는 헥사건. 보스는 스팅어. 산소호흡기 달았다. 얘는 비밀방 밝힐 때 쓰지 뭐. 헥사건을 2번에 놓고 선인장을 3번, 촉수를 4번, 이렇게. 약한 놈이면 선인장으로 그 방정리하고, 요런 놈은 헥사건 써줘야지.
임마가 진짠가? 맞지? 에, 쩔었죠? 역시 헥사곤이다. 역시 헥사곤이다. 역시 헥사곤. 방정린 이거 하나면 해결. 야, 총알 아껴. 이런 애들은 그냥 이걸로 잡아. 여러분, 식빵월드는 오늘도 안전합니다. 아, 근데 진짜 그거 뭐냐. 아, 모니터만 들고 왔어도 씨. 총알 아껴, 총알. 하나 더 있네. 총알 아껴. 헥사곤 진짜 소중해, 나한테. 봐, 얼마나 소중하냐, 헥사곤. 없으면 어쩔 뻔했냐. 한 발 한 발이 소중하다. 아껴 쓰자. 열쇠? 사오자. 패시브냐? 치료받을 때 일정 확률로 효과가 올라갑니다. 오, 좋다. 저 좋다. 내 지금 체력이 없는데 하트 나와라, 하트. 하트를 하나 살까, 그냥? 하트를 하나 사자. 없다. 공포탄을 사서 노피격. 4층이지. 아, 제발. 쉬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 스팅거랑 촉수로 깨야 돼. 스팅거로 깨야겠다, 이거는.
어? 맞았냐? 아. 자, 안 맞아도 되는 건데. 피할 수 있는 패턴이었는데. 역시 가팅어다, 가팅어. 야, 좀 맞아라, 좀. 잠깐. 촉수. 아, 아까 한 대 맞은 거 너무 아쉬운데. 아, 공포탄 3개나 다 있는데. 아. 배럴 쓸모없는, 아니야, 배럴 쓸모있어, 쓸모있어. 쓸모있어. 선인장보단 낫다. 야, 선인장보다는 배럴이 낫다. 배럴이 기절 효과가 있어. 선인장보다는 100배나. 17원. 어차피 돈 없네. 그 뭐냐, 상자, 뭐냐, 비밀방 찾아가지고 비밀방에서 하트 하나 찾아보자. 어차피 이걸로 비밀방 찾으면 되잖아. 없지? F키를 꾹 누르면 아이템 총 떨굽니다. 이거 아니지? 아니지? 어디지 진짜? 이러면? 이러면 있을 만한 데가 별로 없는데? 아니야. 공포탄 가능하면 안 쓰고 싶거든. 그냥 3개 들고 내려가고 싶거든. 확실하지 않으면 공포탄 안 쓰고 싶어. 아, 여기는 있을 수 없지. 아니지? 아니지. 랜덤 박스를 왜? 돈도 없는데 어차피. 랜덤 박스를 하자고? 잘못하면 랜덤 박스 하다가 뒤질 수 있는데?
야, 집착증 괜찮지 않냐? 상자 뽀개면 하트 주는 건데. 어차피 근데 5층이니까 상자 나올 그것도 별로 없다. 랜덤 박스로 파밍하자고? 아, 해보자. 어차피 지금 뭐 거의 망한 판인데. 야, 최대한 넓은 데서 하자. 할 거면은. 여기 넓고 좋네. 다 열어놓고 이거. 엄폐 최대한 해놓고. 나이스. 다 잡았냐? 뭐 나오는 게 없는데? 아이템 안 나왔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5층인데 템이 참 그렇다, 그지? 패시브만 엄청 좋고. 패시브도 엄청 좋다고 하긴 그런 게 이속만 빠르고 0점 좋고 이속만 빨라. 이게 스턴 효과가 있어서 의외로 괜찮은 총이야. 아! 아, 맞고 떨어져가지고 두 배로 데미지 입었어. 미친. 오! 게이드? 아씨! 아, 저 두메모 너무 짜증나. 두메모 너무 싫어. 두메모 넘나 싫은 것.
새끼 구르냐 왜? 기분 나쁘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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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야? 아, 하트 48원이야? 너무 넘나 비싼 것. 스턴 안 걸려. 걸리네. 스턴이라기보다는 hexagon 다 씀. 배럴로 정리하자. 얘 스턴 안 걸림. 걸리냐? 하지만 데미지가 너무나 약한 것. 아이씨! 이속이 빨라가지고 맞은 거다. 아! 멍멍이 일 안 하냐? 야, 랜덤 박스 지금 할 그게 분위기가 아니야, 바보야. 재장전 속도도 엄청 빠르다, 야. 아, 나 진짜. 이속이 너무 빨라, 이속이 너무 빠르잖아, 이씨. 이속이 너무 빨랐어. 아이씨. 저 타이밍이 아니라고, 이씨. 원래 저 빠질, 원래 이속이 이거라고, 이거. 봐봐. 이 이속인데 아까 움직이는 거 봤지? 어? 원래 이거거든, 이거? 아까 움직이는 게 너무 빨랐어, 인간적으로. 원래 이거거든. 아까 진짜 빨랐어, 이속은. 야, 무분별한 이속 혐오가 아니라, 씨. 원래 안 죽는 건데, 씨. 내가 안 떨어지는 건데, 내가 타이밍 내가 안, 아이씨, 뭐, 미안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오늘 찐찐 결국 못 봤네. 저희 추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